안녕하세요. 브레스박 박진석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분은 보형물이 이 아래쪽과 안쪽으로 지나치게 이동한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분은 의학적 지식이 풍부하며 인터넷 검색 능력도 뛰어나서 많이 알아보시고 처음 수술을 국내 유명한 병원에서 수술을 하셨습니다. 수술 후 얼마 되지 않은 때부터 보형물이 아래쪽 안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것을 느끼셨고, 수술한 병원에 말씀드렸으나 괜찮다고만 하셔서 신뢰하지 못한 상태로 많은 병원을 다니면서 상담을 받으셨습니다. 보형물이 있는 상태에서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 유두가 바깥쪽 위쪽에 위치한 느낌은 보형물이 그 반대 방향인 안쪽 아래쪽으로 치우쳐서 생긴 현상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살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이어서 근막하 공간으로 새로운 공간을 만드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었으나 환자분께서는 크기가 작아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수술 계획은 안쪽 아래쪽 공간을 최대한 줄여주면서 바깥쪽과 이 위쪽 공간을 넓혀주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보형물은 환자분이 알고 계시는 보형물 크기보다 좀 더 큰 멘토 하이 350cc 보형물로 계획하였습니다. 수술 전 예상은 하였지만 환자분의 이 흉벽 모양은 이런 박스형 모양이었고 오른쪽 안쪽 아래쪽 흉벽이 조금 더 이렇게 꺼진 상태였습니다. 수술 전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은 이 바깥쪽 위쪽 공간이 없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약간의 여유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보형물이 이 직경이 작다 보니 저항이 적은 안쪽 아래쪽에 이렇게 위치하면서 모양이 좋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위쪽과 바깥쪽 공간을 넓혀 주었지만 직경이 작은 보형물보다는 직경이 좀 더 이렇게 큰 보형물이 바깥쪽 공간이 유지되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되어서 직경 11.7cm의 높은 보형물 대신 직경 12.5cm의 중간 높이 보형물로 변경하여 보형물을 넣었습니다. 밑빠짐 교정 원칙에 따라 아주 많이 과교정을 하였으며 지금은 매주 경과를 보면서 회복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주 경과가 좋은 상태이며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많은 의학적 지식과 그 지식을 기반으로 좋은 경과를 잘 유지하기 위해 저에게 계속 물어보고 궁금해하고 체크받는 모습이 믿음직스럽습니다. 의사가 믿음직스러워야 되는데 곧 외국으로 장도의 길을 가셔야 해서 환자분도 저도 더 예민하게 살피고 있습니다. 오늘은 밑빠짐을 교정한 환자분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